고기잡이 배들이 모두 어업을 마친 낮 열두 시. 그런데 이 시간에 바다로 나가는 분이 계시네요.
우리는 가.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작업, 작업. 작업하러 가.
무슨 작업이야?
무슨 작업? 전복 잡으러 가지.
점심도 거르고 달랑 잠수복 한 벌 챙겨 선착장으로 향하는 순희 씨.
아, 이거 내릴 시간이 아니다. 사람 죽겠네 그냥. 만사가 귀찮고. 아이고 뜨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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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어. 아이고 여기 물 내려가면 아파. 아이고.
무릎 아프세요?
아이고 무릎 엎어져, 엎어져갖고.
아.
<laughs> 아우 창피해. 엎어져갖고 여기 이만히. <laughs> 여기 여기 막 쓰라려. 근데 아이고 아파가지고 나.
아.
<laughs> 아 진짜.
오늘 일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프신데?
해야지. 여기 아프다가 안 하면 안 되지. 언니, 언니 여기 한 번만 더.
왕언니 순희 씨는 잠수복 입기 좋으라고 동생 정숙 씨에게 바닷물 한 바가지를 부어줍니다.
듣기에는 네 분이 그렇게 친하시다면서요.
어, 아 친할 수밖에 없어. 사람이 내 여인 노인지 뭐.
내 방울이서 뭐 싸운들 못 느낀가? 응? 싸우면 내 방울이서 누구 편을 두고 누가 그럴까?
싸우지도 안 하지만은.
응.
두 분은 늦으시네요.
에?
늦으시네요.
아니 다 알아. 어느 어느 때 가면 우리가 조금 빨리 나온 것뿐이야.
둘이 있다 또 나올 거예요.
몇 시까지 오면 다 갈 줄 알아요.
아.
근데 성질 바쁜 사람 술값 먼저 낸다고 우리가 좀 바빠서 <laughs> 집에서 늦게 나와도 되는데.
매일 변하는 물때에 맞춰 해녀를 싣고 바다로 나가는 해녀배. 안도를 둘러싼 푸른 바다를 한 바퀴 비잉 둘러 해녀들이 물질하기 좋은 곳으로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래됐는데 요 배가 안 오가 안도 어촌계 생긴 지는 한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어, 근데 우리는 그 전에 했지.
아.
전에.
그러면 네 분이서 이렇게 친하게 지내신 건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분이 아니고.
네.
옛날에는 십칠 명.
아.
십칠 명에서 칠공주에서 우리 떴어. 칠공주에서.
칠공주에서 사공주로 되셨네요.
예, 칠공주에서 사공주가 됐어. 이제 우리 때는, 우리 때 끝나면 심하이 손들어.
아.
막, 막, 지금보다도 뭘 막다마는.
부표를 들고 물을 살피다 그대로 바다에 몸을 던집니다.
봐봐.
오랜 경험으로 저마다 일하기 좋은 장소가 있는 해녀들. 막내 해녀 점례 씨는 수심이 깊지만 해산물이 많은 바다를 찾아갑니다. 막내를 뒤로하고 얼마 못 가 왕언니 순희 씨가 배에서 내릴 준비를 합니다. 다리가 불편한 순희 씨는 잠시 배를 세우고 도움을 받아야만 물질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이렇게 되면 일 다 마치고 만나시겠네요.
예.
아.
하루 다섯 시간의 물질. 물속으로 뛰어드는 순간부터 온전히 바다와 해녀 둘만의 세상이 펼쳐집니다. 햇살을 보고 자라는 건 비단 농작물만이 아닙니다. 여름의 시작, 여수의 바닷속에는 해삼과 멍게가 꽃봉오리처럼 붉게 망울져 있습니다. 막혔던 숨을 한꺼번에 몰아쉬는 소리, 해녀의 숨비 소리. 섬을 조용히 울리는 숨비 소리는 사실 해녀들의 탄식이기도 합니다.
아무런 장비의 도움 없이 깊게 들이쉰 한 번의 숨. 그 숨이 다하기 전에 눈앞에 해산물을 캐내야 합니다.
뭐뭐 잡으셨어요, 어머니?
불가사리도 잡고, 불가사리를 전복 먹 전복 못 먹으라고 불가사리 잡고, 어, 어, 저, 저 소라 몇 개 잡고, 어,
아, 어머니는 왜 그럼 아직까지 하시는 거예요? 힘드실 텐데.
할 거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배도 있고 밭도 있고 농사도 있고, 근데 나는 농사도 없고 저 바다에 가는 게 내 일상이고 기쁘죠?
음.
아들들 다 커갖고 뭐 장가 가고, 아들 둘인데 장가 가불고 지금 먹, 먹거리 하고 사니까 우리는 우리 영감 함께 먹고 살아야지.
오후 다섯 시, 약속된 시간이 되자 해녀를 내려줬던 배가 다시 움직입니다. 고된 물질로 지쳤을 해녀들을 태우러 가는 길인데요. 선장은 뱃길을 거슬러가며 물속에서 기다리고 있을 해녀를 찾습니다.
어디로 가버렸지? 못 보고 갔나 우리가?
아, 저기 계신다.
막내 해녀 점례 씨. 먼저 배에 오르는 대신 귀한 해산물이 담긴 망태부터 챙깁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난 양의 해삼과 전복. 손이 빠르고 부지런한 막내 점례 씨. 망태를 가득 채웠네요. 뱃소리를 듣고 근처에서 물질을 하던 다른 해녀까지 하나둘 모여드는데요.
사모님, 기다리는가 봐.
네 명이 다시 모이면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오늘 잡은 것 중 가장 큰 전복을 보여주는 둘째 해녀 정숙 씨.
봐, 아이고 얼마나
어머니 방금 이거 자랑하신 거예요?
자랑 자랑했어.
이 내 뭐야, 어머 이거 잡아서 주려고 맘모리를 갈갈이 이리라도 줘야지 안 되겠다.
우리가 기분 좋아. <laughs> 이런 거 잡으면. 예, 워먹 크네.
여기 깊은 있어가지고 어머머.
아이고 오랜만에 큰 거 잡았네.
잘했어, 잘해.
잘해.
하나는 갖고 왔는 것 같다요.
<laughs> 바나나 거기다 내버리고 가는가 봐.
커다란 전복부터 문어, 그리고 요즘 없어서 못 판다는 뿔소라까지. 오늘 수확이 제법 쏠쏠해 보입니다.
죽어자. 그렇게 그런 날이 있단 게 쬐까는 거 하나 있나? 하나 까지라도 없다야.
해녀배가 돌아오는 시간이면 항상 선착장으로 마중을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태워도 뭐 금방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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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저기 너 저기 있네.
살아놓으면 돼.
야!
안도 마을의 어촌계장 김명곤 씨입니다.
네가 다 빨아 늘어지게 했습니다.
판매 수익금을 공평하게 나누기 위해 해녀의 이름이 적힌 장부에 그날 작업한 해산물의 무게를 기록합니다.
아? 오늘 그것밖에 없네. 저것도 없고. 열두 개, 열두 개.
수확량이 많으니 덩달아 해녀들의 손도 바빠집니다.
요거 하나 더.
안 빠져. 그럼 뭘로 두드려라.
어떤 병원에는 많이 했어요.
아이고 허리다리야. 많이 했어.
예.
잘했어, 잘했어.
그 언제 보이나?
일 킬로그램는 넘 육백.
일 킬로그램 오백, 일 킬로그램 육백. 오케이.
조금 있으면 칠백.
아, 아, 어저께도 십육, 오늘도 십육.
일 호, 일 호.
어느덧 여수의 섬 사이로 붉은 노을이 지고 안도에도 저녁이 찾아왔습니다.